날씨가 참 무덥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담가 1000일 이상 자연 발효시킨 하하공주한끼한식된장으로 강된장을 만들어 볼게요. 깊고 구수한 맛 덕분에 표고버섯가루나 멸치가루를 따로 넣지 않아도 감칠맛이 충분합니다. 호박잎이나 양배추에 싸먹으면 밥 한 공기 뚝딱. 함께 만들어 볼까요? 이제 준비한 모든 야채를 썰어줍니다. 가능한 한 깍두썰기로 잘게 준비해 주시면 강된장을 쌈에 싸먹을 때 한 입에 먹기 좋아요. 참 구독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요. 제가 1000일 이상 발효한 한식 된장과 10년 이상 숙성한 전통 한식 간장을 이번 달부터 쿠팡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깊고 정직한 발효 맛, 하하공주한끼 된장 간장으로 함께 느껴보세요.
네, 모든 재료 준비가 다 됐죠.
들기름 2스푼을 넣은 팬에 다진 마늘과 양파를 넣고 중불에서 볶아줍니다. 양파가 노릇하게 볶이면 단맛이 올라와요. 그리고 들기름은 된장의 고소함을 한층 살려줍니다. 이번에는 호박과 가지를 넣고 볶아줍니다.
2분 정도 볶아주시고 이제 어느 정도 볶은 다음에 된장을 넣어줍니다.
된장 2스푼과 고추장 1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된장은 깊고 구수한 맛을, 또 고추장은 매콤하고 감칠맛을 더해주죠. 다시물 3스푼을 넣고 골고루 저어가며 끓여줍니다. 하하공주한끼한식된장은 사실 물만 넣어도 맛있어요. 이번에 대중적인 강된장 레시피에 맞춰 감칠맛 재료까지 모두 챙겨 넣을게요.
설탕 1작은술 넣어주시고요.
남은 야채, 대파, 청양고추, 홍고추 넣고
4분 정도 이제 자글자글 해주시게 되면 완성이 되죠.
네, 된장의 구수한 향이 솔솔 올라오고 매콤함이 입맛을 살려줄 것 같아요. 된장은 단순한 양념이 아니라 시간이 담긴 발효 음식이잖아요. 어머니의 손맛과 하하공주의 정성이 깃든 구수한 된장, 그 깊은 맛을 오늘 영상에서 꼭 느껴보세요.